이외에도 일본의 주쿄TV에서 차은우와 함께 온 K-팝 스타들의 무대를 집중 조명해 일본 내 차은우의 위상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특히 일본의 한 여자 아나운서는 차은우의 노래 부르는 모습이 등장하자 놀라운 표정 변화를 보여줘 국내 팬들을 웃음 짓게 만들었는데요. 카메라의 앵글이 다리부터 점점 위로 올라가 차은우의 얼굴이 잡히자 일본의 여자 아나운서는 처음 보는 차은우의 천상계 외모에 화들짝 놀라는 표정을 지었습니다.
오놀라워라.
열기구 타고 나온 우리 은우 진짜 잘생겼어. 미쳤어. 내 마음속 왕자님 진짜 너무 좋아해. 최근 2023년 1월 5일 KROSS vol.1 K-pop masterz 행사를 위해 일본 나고야를 방문한 차은우를 향해 현장에 있던 한 일본 팬은 설레는 마음을 전했습니다. 일본 팬들이 이렇게 역대급으로 난리난 이유는 최근 차은우가 출연했던 여신강림과 최근 방송 중인 티빙 아일랜드가 전 세계에서 좋은 반응을 얻었기 때문인데요. 최근 태국 내에서는 가장 화려하고 큰 백화점으로 알려져 있는 센트럴 백화점의 대형 전광판에 차은우가 주연을 맡은 아일랜드의 포스터가 연일 나오며 차은우의 전 세계적 인기를 실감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태국과 전 세계의 인기만큼 최근 차은우의 SNS 팔로우 수가 급상승하기도 했는데요. 한 네티즌은 차은우의 SNS 팔로우 수가 급상승한 것이 심상치 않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몇 년 전부터 차은우가 글로벌 무대에서 높은 인기를 자랑했지만 최근 SNS 팔로우 수가 급격히 늘어난 것은 지금까지의 인기를 한 번 더 뛰어넘는다는 것이었죠. 이런 차은우의 엄청난 인기는 차은우가 방문한 일본 나고야 공항에 나온 일본 현지 팬들의 반응으로 알 수 있었는데요. 차은우가 편한 차림의 시크한 블랙 구스다운을 입고 나타나자 평소 조용하기로 소문난 일본 팬들 역시 난리가 난 것이었죠. 현장의 일본 팬들은 차은우의 본명인 동민아 동민아를 외치며 애타는 마음을 전했는데요. 또 다른 팬은 차은우에게 자꾸 보고 싶어라며 어설프지만 진심이 담긴 짧은 한국어를 통해 차은우에게 마음을 전했습니다. 한 일본 팬은 현장에 떨리는 마음을 자신의 SNS를 통해 나타내기도 했는데요. 며칠 전까지 본 여신 강림, 차은우 강림, 엄청 품위 있다, 차은우의 늪에 빠졌다라며 차은우의 실물이 놀랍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일본 팬들을 깜짝 놀라게 만든 차은우의 인기는 공연장 티켓팅 상황을 통해 또 한 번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한국과 일본의 네티즌들은 글을 통해 동시에 차은우의 일본 내 인기가 폭발적이라고 전했습니다. 먼저 일본 네티즌은 SNS에 나고야 콘서트를 보기 위해 팬들이 대기하는 사진을 찍어 올렸는데요.
다른 한국 가수들도 참여하는 공연이었지만 차은우를 위한 대기줄이 따로 있었다며 차은우의 남다른 인기에 대해 전한 것이죠. 그리고 일본에 있는 한국 네티즌의 글에 따르면 어제 행사 밤 티켓만 구하는 사람들이 많아서 왜 밤에 티켓이 부족하지 했다. 원정일 텐데 입장해보니 이유 알 수 있었음. 밤은 아리나랑 1, 2층 스탠드까지만 개방함. 낮은 5층까지도 사람들이 들어왔다. 캑 저기선 보이겠나? 아무튼 낮공 사람 많아서 누가 물어봤는데 호루야상이 3, 4만 매 팔렸다고 했음이라며 차은우의 공연을 보기 위해 온 일본 팬들로 인해 평소보다 훨씬 많은 티켓 판매가 이루어졌다고 밝힌 것이었죠. 그리고 이 사실은 또 다른 네티즌으로 인해 거짓이 아니라는 것을 알 수 있었는데요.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차은우 단독 콘서트. 그 남자가 장소를 지배했고 군중은 그를 위한 것이었습니다. 괜히 그 혼자만 3만 장 넘게 팔아 매진이라며 공연장에 차은우를 위한 화려한 보라색 응원 물결이 가득 찼음을 밝혔습니다. 이렇게 일본 팬들이 차은우의 공연에 열광했던 이유는 차은우가 노래 부르던 중 했던 그의 행동이 특별했기 때문인데요. 평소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무대를 보여주자 현지 팬들이 난리가 날 수밖에 없던 것이었죠. 그 예상 못했던 무대는 바로 멀리 있던 팬들을 위해 고소공포증을 참은 채 열기구를 타고 노래를 부른 것인데요. 차은우가 고소공포증이 있다는 것을 알고 있던 일본 팬들은 열기구 난간을 잡고 노래를 부른 차은우의 행동에 큰 감동을 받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차은우는 무대 전 MC와의 인터뷰에서 열기구를 타는 것은 조금 무서우니깐 손인사는 많이 못해도 눈으로 다 담아가겠다라고 밝혔는데요. 이에 국내의 팬들은 은우를 풍선에 태운 게 얼마나 신기한지, 내가 아는 그는 고소공포증을 가지고 있어요. 당신은 정말 대단해요 라며 멋진 무대를 위해 고소공포증을 이겨내고 열기구에 탄 것이 너무도 멋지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이에 일본 방송사 역시 차은우에게 푹 빠진 듯한 반응을 보였는데요. 차은우의 공연에 BS 니테레에서 화환을 보낸 것이죠. BS 니테레는 니폰 테레비 홀딩스의 자회사로 그만큼 일본 방송에서도 차은우의 영향력을 높게 본 것인데요. 이외에도 일본의 주쿄TV에서 차은우와 함께 온 K-팝 스타들의 무대를 집중 조명해 일본 내 차은우의 위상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특히 일본의 한 여자 아나운서는 차은우의 노래 부르는 모습이 등장하자 놀라운 표정 변화를 보여줘 국내 팬들을 웃음 짓게 만들었는데요. 카메라의 앵글이 다리부터 점점 위로 올라가 차은우의 얼굴이 잡히자 일본의 여자 아나운서는 처음 보는 차은우의 천상계 외모에 화들짝 놀라는 표정을 지었습니다. 그리고 천천히 차은우의 외모를 감상하던 여자 아나운서는 고개를 계속 끄덕거리며 이내 반한 듯 황홀한 미소를 감추지 못한 것이었죠.
그리고 차은우에게 푹 빠져버린 여성 팬들은 이번이 처음이 아니었는데요. 지난 디올 파리 패션쇼에서 일본의 유명 여배우 나카무라 안 역시 평소 당당하던 모습을 보이던 것과 달리 차은우의 인사 한마디에 어쩔 줄 몰라하는 장면이 포착되며 국내의 팬들을 깜짝 놀라게 만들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인도의 여성 방송인들 역시 차은우에게 반한 것은 예외가 아니었는데요. 인도의 방송 편집자인 푸자테로는 한국 드라마 아일랜드 출연진과의 최근 인터뷰에 대해 대화를 나눌 때 차은우가 눈에 띄었다라며 차은우의 잘생긴 외모가 인도에서도 화제가 되었음을 밝혔습니다. 그리고 인터뷰를 했던 기자 역시 자신은 다른 배우의 팬이었지만 차은우가 가장 친절하고 잘생겼다라며 반했다는 답변했는데요. 이에 차은우의 외모는 전 세계에서 인정받고 있음을 입증했습니다. 그리고 차은우에게 반한 것은 인도의 여성 방송인들 외에도 또 있었는데요. 현장에서 MC를 봤던 일본의 유명 진행자인 후루야상은 자신의 SNS에 차은우와 만난 뒤 설레는 소감을 전했습니다. 후루야상은 그래서 일본 팬미팅 이후가 기대되는 차은우님과의 재회, 정말 상냥한 사람입니다. 오늘은 짧은 시간이었습니다만 또 차분히 드라마나 영화 이야기를 듣고 싶습니다. 풍선을 타는 모습 빛나고 있었지요. 드라마 아일랜드를 저도 보기 시작했습니다. 촬영 중인 신작도 기대하고 있습니다. 라며 짧은 시간에 차은우를 만났음에도 그의 외모와 예의 바른 행동이 놀랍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후루야상은 일본 내에서도 인기가 있는 진행자인 만큼 그의 발언은 일본 팬들 사이에서도 큰 화제가 되었습니다. 새해부터 일본을 뒤집어 놓고 온 차은우는 현재 아일랜드가 전 세계적으로 인기를 얻으며 글로벌 배우로 자리매김해 나가고 있는데요. 앞으로도 좋은 활동 기대해도 좋겠죠? 이번 영상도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며 이상 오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